안녕하세요, 단비스입니다. 오늘 조립해볼 제품은 레고 닌자고 마스터 오브 스핀 질주 70591 크립타리움 감옥 탈출이라는 제품입니다. 감방이 두 개가 있고요. 그 다음에 폭파되는 벽, 탁자 투석기, 숨겨진 보물지도, 수리검으로 구성된 감옥에서 쟌을 구출해서 멋지게 탈출하라는 207piece짜리 제품이고요. 2016년도 6월에 출시된 제품입니다. 대형마트에서 29,900원 정도에 판매가 되고 있는데, 인터넷 쇼핑몰 보시게 되면 벌써 이제 며칠이 됐는지 조금씩 가격이 내려가서 한 2만원대 중반의 가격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자, 207piece에 한 29,900원이면 그렇게 뭐 비싼 건 아닌데, 독특하게도 미니 피규어가 다 무려 5개나 들어있습니다. 보통 이 정도의 가격에 이 정도까지는 안 들어있는데 하여튼 5개 들어있으니까 또 이번에 아주 그냥 마지막인가 하여튼 잘 나오는 것 같고요. 자, 이번엔 코리모 주인공이라고 되어 있는 것 같고요. 뒤쪽에 보시면 자, 감옥문이 위도 아래 닫히셨다고 되어 있고, 이렇게 작은 거지만 또 펼치는 기능도 들어가 있고, 자, 요거 던지는 그 투석기 같은 기능 살짝 들어가 있고요. 간수 피규어 하나 들어가 있고, 자, 팔 4개 달린 괴물도 하나 정도 들어가 있죠. 자, 이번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닌자고의 마지막 힌지 정확히 모르겠지만 닌자고에 나왔던 그동안 그 빌런들, 악당들이 모두 골고루 나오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자, 하여튼 뜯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피스가 많지는 않긴 한데, 자, 이렇게 이번 거 보니까 미니 피규어가 많아서 보통 이런 거 같은 경우는 한 두 번 정도만 보여드리면 되는데, 그냥 저거까지 저기 뭐야 미니 피규어까지 세 번 정도 소개를 해드리는 것 같네요. 자, 스티커 아주 멋지게 아주 들어가 있는 거 하나 들어가 있고요. 봉투는 1번, 2번 간단하게 들어가 있네요. 자, 1번 나와주세요. 자, 1번 나와주시고요. 자, 이렇게 저기 설명서 한번 볼까요? 살짝. 자, 다른 제품들 소개되어 있을 텐데. 자, 나와주세요. 닌자고는 아마 다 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네요. 7개인데 빨리빨리 하도록 할 테고요. 근데 너무 큰 것들이 많어. <laughs> 자, 하여튼 뭐 다 할 건데 지금 하나, 둘, 세 개째 하네요. 세 개째 하고, 자, 뒤쪽에 보시면 뭐 별건 없고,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블록 간단히 정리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니 피규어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죄수복을 입은 쟌입니다. 자, 머리 헤어스타일이 아주 그냥 금색, 저 은색, 저 뭐야, 실버색으로 아주 멋지게 변했고, 얼굴은 투페이스, 뭐 기존 똑같고요. 이렇게 돼 있는데, 가슴에 보시면 그 번호가 이제 제품 번호죠. 7, 이거 뭐야, 70591인데, 70, 아, 6으로 돼 있나? 뭐, 이거 예전에 뭐 제품 번호 들어있는 거라고 이게 있었는데, 하여튼 뭐 이렇게 들어있고, 수리검 하나 들고 있고요. 자, 요거 같은 경우는 스카이바운드 복장의 카이입니다. 뭐, 이거 다를 건 없는데, 자, 요것도, 다른 제품들은 또 여기 또 안 들어있는데 이것도 들어가 있네요. 하여튼 뭐 저 뒤쪽 것도 골고루 들어가 있네요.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간수입니다. 간수 딱 해가지고 레고 시티 같은 느낌이 들죠. 우리 연서가 보더니 이게 왜 들어있어? 막 그러기도 하는데, 자, 그리고 자, 죄수복을 입은 소토 선장입니다. 자, 이렇게 돼 있고, 자, 그 다음에 이거는 레고 파이레이츠 같은 느낌이 드는데, 그 애니메이션 보시면 저도 잠깐 봤는데 거기 나오더라고요. 자, 머리 뒤쪽에 이렇게 꽁지 되어 있고요. 자, 이번에는 팔이 4개나 되고 죄수복을 입은 자이언트 스톤 워리어 되겠습니다. 자, 멋쪽 사무라이 모자도 쓰고 있고요. 자, 이렇게 견장 위쪽, 죄수복에다가, 죄수복으로 <laughs> 어떻게 돼 있는 거야 이거? 죄수복인데 이건 또 왜 있어? 자, 이렇게 4개 들어가 있는데, 자, 제품 본격적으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별건 없을 것 같은데 얼마나 별로까? 미니피규어가 너무 화려하게 들어있어서 제품이 과연 어떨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 그래서 또 만들어 봐야겠죠. 자, 뒤쪽에 좀 멋지게 펼쳐지고 접혀지는 기능도 들어가 있는데 얼마나 멋질지, 자, 가서 보도록 하지요. 자, 이렇게 가셨어. 여기다가 자, 스티커 이렇게 붙여주셔서 지도 만들어 주시면 되겠고요. 이거 이제 지도겠죠. 지도구, 요 수리검 있는 거. 자, 요거 이제 요것도 찾는 것도 미션 중에 하나 들어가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 블록 두 개로 자, 장식해 주시면, 자, 요거 하나 만들어 여기 좀 투석기구 부분인 것 같은데, 자, 요거 이어서 자, 이쪽에다가 테크닉 핀 두 개 끼워서 간단한 저기 투석기 같은 거, 푸드파이터, 뭐 푸드파이트 그 음식 갖고 싸우는 거 <laughs> 그런 것도 재밌긴 한데 그러시면 또 안 되죠. 먹을 거 갖고 장난치시면. 자, 이쪽에다가 이렇게 올라가신 다음에 여기에다가 자, 긴 거를 붙여줍니다. 자, 긴 거를 자, 이렇게 붙여주셔서, 야야야야야야. 자, 너무 힘 주지 마시고, 자, 이렇게 연결하셔서 이제 투석기 부분 이렇게 이제 발사되는 거겠죠? 지도가 이제 밑에 숨어 있고요. 자, 빵 같은 걸 여기다가 하나 올려두셔서 하나, 둘, 셋! 자, 이렇게 해서 음식 저 날아가는 투석기 하나 간단히 만들어 갖고, 자, 메인 건물 바로 만들어 보도록 할까요? 자, 어떤 식으로 돼 있을까요? 작지만 멋있을지 그냥 작기만 할지 뭐 가보면 알겠는데. <coughs> 자, 닌자고 제품 같은 경우 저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닌자고가 이제 국내, 외국보다 국내에 먼저 나온다고 그랬더니 이번에도 그런 것 같더라고요. 또 외국 사람들이 어디서 구했어요? 라고 뭐라고 얘기를 하시는 것 같은데 영어라서 <laughs> 모르겠고요. 자, 하여튼 이것도 가져다가 자, 양쪽에다 끼워주시고 작은 블록 두 개로 자, 앞쪽에다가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뭐 앞에 좀 작은 사이즈라서 크기는 뭐 이렇게 크게 나온 것 같지는 않은데, 자, 위쪽에다가도 긴 블록 자, 이렇게 안정적으로 껴서 주시고요. 양쪽에다가 요 블록 두 개로 자, 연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빨간색으로 되는 이쁘장한 사원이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 자, 양쪽에다가 펼치고 접히는 거 부분을 구현하기 위해서 자, 요 블록 두 개로 자, 연결해 줍시다. 자, 양쪽은 뭐 좌우 대칭이긴 한데 똑같은 방식의 대칭은 아니니까 자, 이렇게 끼워 주셔서 간단한 방식으로 자, 이렇게 펼쳤다 접었다 할 수 있는 부분 자, 들어가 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자, 요거 블록 위에다가 이렇게 끼우신 거 4개 만들어 주셔서 위쪽에다가 쫙 장식해 줍시다. 좌우가 대칭으로 들어가네요. 자, 이렇게 되어 있고, 자, 그 다음에 요거 2개 나오셔서 자, 바깥쪽으로 자, 이렇게 끼워 주시면 되겠습니다. 요것도 함정이 들어있나? 뭐 이렇게 위에 여다치는 게 들어있다고 되어 있는데, 자, 어떨지는 뭐, 자, 이제 만들어 봅시다. 뭐 외국 분들 같은 경우는, 나 이거 빨리 구하고 싶어, 한국 가고 싶어 라고 하는 분도 계시는데, 하여튼 뭐 레고 같은 경우도 보시게 되면 인기 있는 국가에서 가장 그 제품이 먼저 나오는 것 같아요. 자, 이런 전등 두 개 만들어 주셔서, 자, 뭔가 불 들어오는 부분 두 개 껴서 주시면 되겠고요. 그 위쪽에다가 또 검은 걸로 하나 더 연결을 해줍니다. 자, 잘 회전하게, 자, 뭐 지장하게 들어갑니다. 자, 뭐 설마 뭐 대충 만들었겠습니까? 자, 잘 만들었을 텐데 이쁘장하게 색감은 뭐 사원 같은 경우는 빨간색 들어가서 이쁘장하게 되어 있죠. 자, 그리고 위쪽에 자, 빨간 문 가져다가, 자, 어디야? 아니, 하나, 둘, 셋, 여기구나. 자, 이쪽에다가 자, 이렇게 끼워서 갑자기 화면이 좁아지고 있어. 자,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자, 타일블록 갖고 오셔서 자, 저쪽 세 칸으로 잡아주시고, 저쪽에도 자, 이렇게 안정적으로 끼워 주시면서 여기 한 칸 차이가 나는 부분을 자, 이렇게 끼워서 두 개를 안정적으로 잡아줍시다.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이번엔 빨간색 블록을 가져다가 어디야? 요 안쪽에다가 이렇게 그냥 이런 식으로 그냥 걸어만 주는 거죠. 뭐 실제로 저기 아래쪽은 끼워주지만 위쪽은 끼워지는 건 아니고요. <clears throat> 자, 그렇게 되신 다음에 위쪽에다가 <clears throat> 요거 넣어주시고, 뒤쪽에다가 자, 검은색 블록. 자, 감옥 같지는 않고 진짜 그 사원이나 뭐 신전 같은 그런 느낌 살짝 드는데 뭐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자, 위쪽에다가 자, 요 블록을 하나 연결해 주시면 되겠고, 앞쪽에다가는 자, 이런 식으로 자, 껴주셔서 감옥이라기보다는 진짜 사원 신전 같은데, 물론 이제 뭐 사원이나 신전을 쓰다가 그 잘 안 쓰게 돼서 감옥으로 쓰는 경우도 있겠죠. 자, 감옥 하면 빠삐용이 생각이 나기도 하는데, 자, 아직 어리신 분들 같은 경우는 빠삐용, 이름은 많이 들어봤는데 빠삐용이 뭐 프랑스 말로 나비 뭐 그런 걸로 알고 있는데, 그 뭐 죄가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뭐 감옥에 투옥이 됐는데 수없이 탈출을 시도하는 그런 캐릭터의 영화입니다. 자, 그 캐릭터가 이게 뭐야? 잘못 꼈나? 자, 이쪽은 또 이렇게 끼워 주셔서, 뭐야, 제대로 꼈구만. <laughs> 혼자 헷갈렸어. 자, 이렇게 양쪽으로 해서 잡아주시면 1번 봉투 끝났고요. 자, 2번 봉투 달려갈 텐데요. 자, 뭐 본인은 죄가 없다, 나는 무죄입니다, 무죄입니다 그러는데 그 영화에 보시면 이제 그런 얘기가 나옵니다. 이제 그 사람이 이제 하도 나는 무죄야 무죄야 하고 이제 탈출을 하는데 이제 밤에 잠을 자다가 이제 꿈을 꿉니다. 거기 이제 그 배심원들 뭐 판사들 그런 사람들이 쫙 있는데, 나는 무죄야 나는 무죄야 라고 막 얘기했는데 그 사람들이 유죄 딱 그럽니다. 그래서 내가 왜 유죄야 그랬더니 거기서 참 멋진 말이 나오는데, 너는 인생을 낭비했기 때문에 넌 유죄야 딱 그러니까 빠삐용이 말하기야 죄를 인정합니다. 딱 그런 얘기가 나옵니다. 자, 여러분들은 인생 낭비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자, 인생이라는 게 어떻게, 물론 인생을 매번 다 효율적으로 살고 합리적으로 살고 뭐 그랬으면 좋긴 하겠지만 뭐 그게 쉽진 않겠죠. 여기도 또 흰 게 들어가야 되는데 또 빼먹었다. 여기 아까 문 올라갔다 내려갔다는 그런 부분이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자, 물론 뭐 초등학생 뭐로 인생을 낭비하지 말라. <laughs> 장난감 그거 다 쓸데없어. 어른들이 그런 얘기를 하기도 하죠. 네, 하기도 하는데, 장난감 같은 경우는 뭐 그 갖고 이제 뭐 창의력 뭐 그렇게 하고 아이들이 뭐 노는 과정 중에 하나인 거지. 그렇게 하면서 사회성도 배우고 다양한 거를 배우는 거지. 뭐 그게 뭐 인생의 낭비다. 그래서 뭐 어린아이가 초등학생이 공부만 해야 된다라고 하는 건 좀 그렇죠. 자, 멋진 스티커 이렇게 붙여주시면 되겠고요. 자, 앞쪽에다가 자, 껴서 주시는데 이제 슬쩍 감옥의 느낌이 느껴지기도 하네요. 그 다음에 자, 양쪽에다가 자, 요 블럭 두 개로 자, 이쪽에 잡아줍시다. 자, 두 개를 끼워 주시고, 자, 뭐 인생의 정의라는 거는 남이 정해주는 게 아니고 내 스스로 정하는 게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자, 이쪽에다 끼워 주시면 어이구, 이게 떨어져. <laughs> 자, 이렇게 사이로 떨어질 수 있게 들어가 있는, 거기 들어가 있는데, 뭐 잡아주는 게 좀 있으면 또 나오겠죠. 자, 이렇게 들어가신 다음에, 자, 위쪽에다가, 자, 요거 휘어지는 거, 자, 요거 블록 두 개를, 두 개를 연결해 주시고요. 자, 잠깐 또 빠져 계시고, 여기에다가, 자, 이런 두 개의 블록을 끼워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물론 뭐 인생을 뭐 낭비하는 게 뭐 어떤 건지는 모르겠지만, 또 그런 얘기도 있죠. 그 얼마 전에 그 미생이라는 그 드라마 거기 끝날 때 뭐 이렇게 되면 마침 그 취하라라는 그 시인가 그거를 이제 엔딩에서 14화 엔딩에 보시면 그게 나옵니다. 오늘도 들어서 좀 기억이 나는데, 자, 요거를 가져다가 저 위쪽에다가 껴서 주시면 되겠죠. 자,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거는 뭐 인생을 낭비하는 건 뭐 그런 것도 있긴 하겠지만, 자, 그래서 이거를 올려주시면, 요거를 눕혀주시면 여기 살짝 잡아주는구나. 예, 요 부분을 이렇게 잡아주고 있는데 저거를 들어주면 밑으로 이제 떨어지는 거죠. 아, 그런 걸 살짝 구현해 놓은 거고요. 자, 이렇게 올라갑시다. 그 다음에 또 어디로 올라가느냐. 자, 이제 밑에 부분, 자, 만들어 보도록 할까요? 자, 우선 뭘 하시든지 장난감을 하시든지 공부를 하시든지 취해라. 라는 거 있는데, 뭐 취하라는 게 뭐 술 먹고 취하라는 게 아니고요. 뭐 일을 하시든 뭘 하든 거기 몰입해서 빠지라는 얘기겠죠. 그 대상은 거기서 얘기합니다. 술이든 뭐든, 물론 이제 뭐 술 취하는 거 좋은 건 아니지만 뭘 하든지 간에 몰입해서 빠지라 그런 얘기를 해줍니다. 기회 되시면 한번 그 미생 14화 엔딩이라고 검색을 해보시면 이제 그게 나오는데 그 시가 참 멋집니다. 예. 자, 어쨌든 여러분들 뭐 공부를 하시든 노시든 하여튼 최선을 다해서 노시는 게 인생을 낭비하지 않는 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장난감도 좋고 게임도 좋고, 뭐 게임은 백해무익한 거 아니에요? 근데 백해무익한지 아닌지 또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저 같은 경우도 참 옛날에 저 대학교 때 초반에 게임에 빠졌었는데 한 6개월? 아주 미친 듯이 했는데 그 다음부터는 좀 질려가지고요. 지금 게임 잘 안 합니다. 뭐 게임 좀 많이 보여주세요 라고 하시기도 하는데 별로 그렇게 재밌는지 모르겠더라고요. <laughs> 물론 뭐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자, 이렇게 전화기 만든 거죠. 요걸로 이제 뭔가 벽을 부신다고 그랬으니까, 자, 요거 요쪽에다가 이렇게 장식해서, 자, 껴서 주셔서 이따가 뭐 이렇게 뭐, 아, 요거 이렇게 돌리는구나. 돌리는 게 들어가 있는데, 자, 자세한 건 이따 보도록 합시다. 자, 요것도 고정시켜야겠죠. 자, 요거 끼워 주시고 벽돌로, 자, 요거 바깥에 끼워 주시고 이쪽에다가 하얀 거 하나 올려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자, 위쪽에다가 자, 요거 네 칸으로 덮어주시면 되겠고, 자, 요 안쪽으로 옵시다. 안쪽으로 오셔서 요쪽에다가 요거 하나 껴서 주시고, 경사 블록 어디 갈까요? 자, 요쪽에다가 하나, 자, 이쁘게 끼워 주시면서 양쪽을, 자, 요 긴 블록으로 잡아주시면 안정적으로 되겠지요. 자, 이번에는 감방 나오면 또 이런 게 꼭 빠지지가 않죠. 자, 이거 감옥 문 같은 거, 자, 이렇게 끼워 주셔서 앞에 주시고요. 위쪽에다가 요거 하나 끼워 주시고, 자, 요거 휘어진 걸로 이렇게 안정적으로 잡아 주시면 되겠습니다. 잡아 주신 거 가져다가 이쪽에다가 들어가는 건데, 자, 전화기를 돌려 주시게 되면 이렇게 문이 이제 빠지는 거죠. 자, 이렇게 빠지는 거, 자, 기능 들어가 있는데 밑에가 이제 쉽게 빠질 수 있게 되어 있으니까 이따 뭐 자세하게 다시 보여드리고, 자, 요거 같은 경우에는 뭘까? 아, CCTV 감시 카메라입니다. 자, 투명 블록 위쪽에다가 요거 끼워 주시고 이쪽에다가 요 블록을 끼워 주신 다음에, 감시 카메라 같은 경우도 종종 거기 나오죠. 얼마 전에 그 레고 프렌즈 리뷰 할 때 거기도 한번 나왔었는데, 그 감시 카메라 쓰는 블록이 따로 있는데 여기서는 이제 요런 걸로 이제 대체를 했네요. 그걸로 안 쓰고, 자, 이렇게 해 주셔서 이렇게 끼워서 요게 이제 감시 카메라 방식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희한한 방식의 감시 카메라가 하나가 나왔네요. 자, 이제 저쪽으로 갑시다. 저쪽으로 가셨어. 자, 타일 블록 하나 껴서 주시고, 자, 이 블록 장착해 주시고, 그 다음에 자, 회색 블록으로 자, 이렇게 올라가는 거 하나 잡아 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세 칸짜리 밀어서 껴서 주시기 전에 네 칸짜리를 안쪽에다 먼저 끼우자. 네 칸짜리 끼우시고 세 칸짜리 이렇게 끼워 주시고요. 자, 그 위에다가 한 칸짜리, 두 칸짜리 연속으로 끼워 주시고 세 칸짜리 올려주시고, 이쪽에 뭐 별 기능 없나? 아, 이쪽에 그 아까 그 숨어있는 지도가 들어가겠구나. 자, 요것도 이렇게 잡아서 안정적으로 해주셔 주시고, 자, 이쪽에다가 이렇게 두 개의 블록을 이쁘게 잡아 주시고요. 이쪽 감옥 문도 자, 똑같이 이렇게 하셔서, 자, 아까 감옥이 이쪽 하나 저쪽 하나 두 개 들어가는 거겠네요. 자, 그리고 자, 이게 숨겨진 거 보물지도인데, 자, 화장실 가서 요거를 찾아라. 찾아갖고 자, 저걸 돌려서 탈출을 해라. 그런 거 설명이 들어가 있는 지도. 그 예전에 올 초에 나온 그 닌자고에서도 그거 있었죠. 저거 뭐야?
블레이드에 갇힌 거, 그걸로 뭐 보석을 만드는 거, 그렇게 숨겨진 지도, 그런 게 표현했던 거 있던 기억이 나네요. 요거 위쪽에다가 요거 올려주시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 요거 안정적으로 한꺼번에 자, 끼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끼워주시고, 자, 이제는 뭐 데코레이션만 들어가 있는데요. 자, 이쪽 데코레이션에 자, 요거 두 개 블록을 끼워주시고, 자, 발 두 개 놔주세요. 자, 발로 두 개를 자, 이렇게 끼워 주시고요. 그 다음에 창 하나 나오셨어. 요거 이제 간수들께서, 예, 간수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요즘은 이제 우리나라 공무원으로 친다면 이제 교정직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교정직이라는 이름으로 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요즘은 모르겠고요. 자, 요거 두 개는 위쪽 다리 사이에다가 자, 끼워서 난간 하나 만들어 주시면 되겠고요. 자, 마지막으로 변기 만들어 볼까요? 닌자고에서 나오는 변기는 처음인 것 같은데, 자, 변기를 얼마나 디테일하게 만들까요? 변기 자세하게 만드는 건 저기 레고 무비에 보시면 저 재밌는 거 있었죠. 그때 화장실 나오는 변기. 자, 이렇게 하신 다음에 여기 요게 이제 변기죠. 밑에는 파란색, 위는 거다가 자, 뒤에 그 스파이 영화 같은 거 보면 이렇게 숨겨져 있죠. 그 변기 그 물 빼는 거 안에 빼시면 그 안에 뭐 숨어 있는데, 자, 요걸 어떻게 끼워줍니다. 자, 이렇게 해주시면 자, 드디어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다 완성된 모습인데요. 높이는 15cm고요. 폭은 23cm, 깊이는 9cm인데, 자, 이렇게 보시면, 자, 이렇게 접혔다 펴졌다 할 수 있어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되어 있는데, 자, 요게 이제 그 감옥, 이쪽은 이제 감옥 바깥쪽이고요. 이제 이쪽이 이제 감옥 안쪽이겠죠. 자, 안쪽이어서, 자, 이렇게 돼 있고, 요게 이제 투석기 같은 거 하나 들어 있어서, 요것은 이제 푸드 파이터, 푸드 음식 갖고 싸우는 뭐 그런 장난을 할 수 있는 그렇게 들어있는 제품 되겠습니다. 자, 어디부터 볼까요? 자, 앞쪽부터 볼까요? 앞쪽부터 보시게 되시면, 자, 간수께서 위에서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자식들 잘하고 있냐? 자, 너희들 못 도망가. 자, 되어 있고요. 앞쪽에 뭐 수갑이랑 무기 같은 거 들어 있고, 자, 문 같은 경우는 열리지 않습니다. 고정되어 있고요. 저쪽은 이따 열리는 거 보여드릴 거고, 이쪽에 보시면, 자, 변기가 이쪽에 보시면, 자, 죄수들 저 변기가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변기, 보통 그 영화 같은 거 보시면은 집안에 변기가 같이 붙어 있잖아요. 자, 그 변기가 표현되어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어떻게 탈출하는지에 대한 설명에 대한 지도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악당들 들어가 있는 건 뒤쪽 보여드렸고, 자, 이쪽 보시게 되면, 자, 문이 들어가 있는데 여기 이제 CCTV입니다. CCTV 돼서, 자, 어디, 자, 탈출하기만 해봐라. 자, 이렇게 감시하실 수 있고요. 자, 여기 보시면 전화기가 있습니다. 전화기 같은 경우 뭐냐면은, 죄수들하고 이제 상담하는 거죠. 저기 이제 카이가 와서, 야, 잘 지내냐? <laughs> 하시는데 이제 직접 만나고 그러면 막 물건을 건네주고 그럴 수 있으니까 전화기를 통해서 이제 안쪽에랑 통화를 하는 겁니다. 안쪽에도 전화기가 있죠. 이제 둘이서 얘기를 하는데, 자, 요거 같은 경우는 기능이 뭐가 숨어 있느냐? 전화기를 돌려주시면, 자, 문이 이렇게 부서지게 해가지고 쉽게 무너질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물론 뭐 실제 감옥에 이렇게 만들어 놓지는 않겠지만, 이제 그 전화기를 만지면서 문을 파괴하는 거지, 그런 걸 표현을 한 거겠죠. 이렇게 이제, 여기 이제 그 뭐야, 대화할 수 있는 그런 뭐 창문 들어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요건 됐고, 안쪽에 보시면 뭐 지금 뭐 별다른 건 없고요. 밑에 보시면, 자, 1층 같은 경우는 밑에가 뻥 뚫려 있습니다. 이런 황당한 경우가 감옥에 뚫려 있다니. 자, 위에 원래 뚫려 있어요. 저희 문이 열려 있는데, 자, 왔다 갔다 하는 뭐 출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뭐 죄수가 탈출하거나 소요가 벌어지게 될 수도 있게 되면 문을 닫아주면 되는데, 자, 2층에 보시면 요런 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자, 요거를 열어주시면, 요거를 저 지붕 같은 걸 열어주시면 이렇게 밑으로 쭉 좀 덜 미끄럽다. 이렇게 내려갑니다. 자동으로 내려가게 되어 있죠. 자, 뭐 원리 같은 경우는 간단해서 여기다가 경사 블록을 놓고요. 위쪽에 보시면 이렇게 걸어주는 부분이 있어서 위쪽에 올려서 이렇게 걸어주시면, 자, 요런 식으로 이렇게 살짝 잡아주고 있는 거죠. 잡아주고 있다가 요걸 놓으시면 중력의 힘으로 밑으로 떨어지는 방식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죄수들이 뭐 소동을 일으키게 되면, 야, 문 닫어! 못 도망가게! 그래서 문 닫아주시면 되어 있고, 안쪽에다 스티커 이렇게 멋지게 들어가 있습니다. 위쪽 같은 경우 이렇게 꾸며져 있는데 약간은 좀 예전에 그 사원 같은 그런 느낌이 들기도 하죠. 물론 저 제품 저 위쪽에 있는 거랑 뭐 저런 건 차원이 다르긴 한데 좀 그런 느낌이 살짝 들어가 있고요. 자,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되어 있고, 자, 위쪽의 모습으로 볼까요? 위쪽의 모습 보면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자, 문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요게 감옥 구현하기 위해서 요게 반대로 이렇게 닫혀졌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뭐 그냥 이렇게 됐다고 치고요. 위쪽 같은 경우는 이렇게 데코레이션 들어가 있네요. 자, 이렇게 되어 있는 제품인데, 자, 스토리를 보시게 된다면 그 뭐야, 잔이 좀 부당하게 잡혀간다고 그러죠. 부당하게 잡혀가서, 자, 악당들하고 이제 들어가 있는데, 이제 카이가 안 되겠어. 내 친구를 구출해줘야지. 친구가 부당하게 갇혀있다니 그러면 안 되지 라고 하는데, 자, 해적 어디 갔어? 자, 이분, 자, 선장님, 야야야야야야. 자, 이렇게 되는 캐릭터 또 하나 들어가, 여기 또 이쪽에 있다고 칩시다. 처음에 이제 문은 오픈되어 있겠죠. 카이가 이제 들어와서 짱짱짱짱 이쪽에 이제 그 통화하는 거, 그 예전에 그 너는 내 운명이라는 영화 보시면 황정민 씨가 에이즈 걸린 여자를 위해서 막 소리 지르면서 막 문을 뚫고 나가는 그런 장면이 생각나기도 하는데, 자, 하여튼 뭐 둘이서 이제 대화를 합니다. 너 어떡하다 잡혀갔어? 나는 무죄야. 나는 무죄인데 잡아갔어. 정말이야? 정말이야. 못 믿겠는데 <laughs> 믿어줘 라고 하게 되면, 자, 알았어. 우선은 내가 저 감방을 부실 테니까 너는 소동을 일으켜. 알았어. 그래 가지고 이제 가서, 자, 여기 투석기 같은 게 들어있는데, 자, 여기에다가, 자, 요걸 놓고 저기 장난을 치는 겁니다. 자, 이 죄수들아 다 덤벼라. 뭐 임마 이 신참이 어디 가서 까불고 그래 라고 하는 순간, 자, 이거 가서 점프 착 해서, 자, 푸드 음식을 던지면서 싸우는 겁니다. 싸우는 순간, 오, 여기 보물지도가 있네 라고 찾으셔서 보물지도 꺼내셔서 들고 튀시면 되고, 수리검도 찾으셔서 하나 딱 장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장착을 했어. 자, 이제 소동을 일으켰어. 그랬더니 알았어, 좀만 기다려.
그 사이에 간수는 야, 죄수들이 탈출하려고 그런다. 자, 문을 닫아라. 탁 문을 닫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안쪽으로 닫혀야 되는데 하여튼 뭐 이렇게 닫혔다고 치고요. 자, 카이가 자, 알았어. 그럼 내가 탈출시켜줄게. 내가 예전에 이거 다 준비를 해놨지 하면서 자, 전화기를 돌려주시게 되면 문이 슉 떨어지게 되죠. 이런 순간에 자, 같이 탈출을 하는 겁니다. 탈출을 하려는 순간 야, 이거 갖고 안 돼. 자, 화장실 가서 마지막 단서를 찾아야 돼. 알았어, 가자. 짜자자자자자잔. 아, 화장실 또 빼놨네. 변기 어디 갔느냐, 변기. <laughs> 자, 저쪽 가면 변기가 있어. 변기 딱 가시게 되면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우리 이쪽으로는 못 나가, 저쪽으로 나가야 돼 하셔서 변기 보시면 이런 무기가 들어있다. 무기를 찾아서 벽을 뚫고 도망가라. 알았어. 그럼 변기를 당겨 보시면 자, 이렇게 변기 뒤에 무기가 들어있죠. 무기를 빼셔서 자, 다 벽을 다 부셔버리시고 이걸 이제 드러내든지 뭐 들어 올리든지 해야겠죠. 딱 들어 올리시고 탈출해서 자, 카이가 우리 잔을 탈출시켰다. 이제 정의를 위해 싸우러 가자. 뭐 그런 스토리겠죠. 예, 저도 뭐 애니메이션을 정확히 안 봐서 모르겠는데 하여튼 뭐 그런 스토리로 가지고 놀 수 있는 제품입니다. 자, 뭐 구성은 상당히 좀 간단 단순한 느낌이 되기도 하네요. 뭐 이렇게 크기가 뭐 아무래도 좀 가격대도 그렇고 29,900원에 대형마트에서 판매되는 제품인데 대단하게도 그냥 미니 피규어가 무려 5개나 들어있고 이런 멋진 미니 피규어도 예전에 그 싼 거에는 보통 안 들어있을 텐데 자, 이런 미니 피규어까지 5개 들어있는 제품 되겠습니다. 자, 피스는 207 piece짜리 제품이고요. 2016년도 6월에 출시된 요즘 신제품인데 관심 있으신 특히나 미니 피규어 좋아하시는 분들 짠 요거 머리 요것도 들어있고 근데 뭐 요거 같은 경우는 왠지 그 레고 파이레이츠 같은 <laughs> 느낌 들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자, 요거 같은 경우는 레고 시티가 생각나기도 해서 자, 이번 레고 닌자고 보시게 되면 참 다양한 종류의 미니 피규어가 들어있어서 그런 것 쪽에서 재밌는 제품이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드네요. 자, 또 그런 제품 관심 가지신 분들은 참고해 보시고 오늘 하루도 즐겁고 신나고 정의를 위해 싸우는 멋진 여러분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 여기까지.